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요번에 이제 캐슬크래셔 6일차 보름달 스테이지인데요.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자, 이제 엔딩도 거의 다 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어, 뭐야, 처음부터 덩치가 나오다니. 으아! 오! 낙석? 뭐야? 무서운 돌 저거 뭐죠? 빠르게 덩치부터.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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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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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면서 마법 쓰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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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야, 난이도가 하드해졌는데요? 오, 이거 뭔가 좋아. 기분 탓인가? 뭔가 세 보이는데요, 이거? 아, 기분 탓인가? <laughs> 내가 저거 용 스테이지 때 많이 피한 사람이라고. 어? 내가 저런 걸로 죽지 않는다고. 어디서 내려오는 거야, 근데 이 돌은? 오오오. 야, 잠깐만! 아! 피했어요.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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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무섭다, 이거. 아, 아. 잠깐만, 돌멩이. 야, 덩치를 죽이기 위해서 마법을 써야 하는데 돌까지 굴러오니까 이거 참 정신이 없네요. 돌도 피해야 하고 얘네도 피해야 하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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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나, 나. 야, 앞에 안 보니까 더 무서워, 이게. 후! 이게 자꾸 맵을 가리니까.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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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석이 이거. 난 너의 공략법을 알고 있지. 여러분, 얘네를 공략할 때는 마법을 많이 찍으셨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마법을 쓰시면서 빠지시면 쉽게 잡을 수 있어요. 난 힘을 많이 찍었다 그러면 후드려 패시면 돼요. 간단하죠? 쟤 왜 멍하니 가만히 있니? 너 친구가 당하고 있는 게 우스워? 자석이 이거 반격 빠! 친구가 당하고 있는 게 우습냐고 너 임마. 야, 야마, 야마, 쿵쾅 임마. 어? 자석, 아! 힘을 내가 예전에 옛날부터 말했지만 나는 전사가 될 몸이었다고 했잖아. 내가 힘만 얼마나 찍어댔는지 알아? 하지만 그걸 찍고 후회했지 내가. 여기도 뭔가 상자가 있구나. 뭐야, 새 무기 나와!
뭔가 더 세진 기분? 깐진이 이게 더 나은데? 아닌가? 아, 이게 3이나 더 세졌는데. 아, 이거 참. 야, 바꿔, 바꿔, 안돼. 이거 써. 크리티컬 뜨네, 이거? 오, 이 무기에 크리티컬 떠요, 여러분. 아, 탓! 얏! 얏! 하지만 마법이 약해졌네, 대신. 단점이구만. 아, 내가 예전에 힘을 찍었긴 했지만 그 힘 정도는 안 돼. 아! 아! 헛타타타! 안 돼! 아, 젠장. 제가 포션을 안 사왔네요. 야, 너 무슨 자신감으로 포션 안 샀냐, 나. 요즘 자신감이 늘었어. 아이, 오랜만에 정있게 한번 죽어줬네, 또. 자, 보름달 스테이지였는데 잠깐 상점 좀 가야겠어요. 에휴, 오랜만에 정있게 죽어줬다. 이 피기인가 뭔가 이거, 어? 뭐 맛있는 거 준다 해놓고 왜 안 줘, 이거? 자기가 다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나 그지 됐어. 어? 13원 남았어, 나. 어? 아, 이거 또 댓글로 막 역시 비콘님 오래 못 가네요. 아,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불안하다 나. 마법을 쓰면서 하면은 쉽게 잡을 수는 있어요. 대신 좀 걸릴 뿐이죠. 이렇게 말이요. <laughs> 안돼! 안돼! 오랜만에 트롤이야. 안돼, 왜 이러지? 내가 며칠 동안 좀 쉬었더니 이게 참 컨트롤이 많이 안 좋아졌네. 역시 사람은 뭐라든 쉬면 안 돼. 어? 계속 꾸준히 해야지. 이게 쉬다 보니까 이게 야호! 야호! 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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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을 사고 가야겠죠? 랄랄랄라. 포션, 포션. 그리고 이 그지 같은 무기는 바꿔줍니다. 에라이. 아까 그 초록색이 더 나아요. 저는 평타 딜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마법을 높이는 검 위주로 써야겠죠? 어? 마법을 3이나 높여줘 이거? 그래, 아까 이거야 내가 쓰던 게. 아이, 메두사한테서 잡은 무기를 써야지. 내가 이런 무기나 쓰고 있어.
아, 옛날로 돌아왔네요, 여러분. 하하하. 잠깐이었나봐요. 아, 나 잠깐 딱 해뜰 날이 오는 줄 알았더니, 어? 순간이었구나. 나 이제 그지 됐어. 헛! 가끔 맞아요, 저건. 진짜 아주 가끔 맞아. 운 좋으면. 이 스킬의 의도는 모르겠는데 아주 그냥 가끔 맞는 스킬입니다. 좋았어. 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을 순 없어. 내가 여기서 이제 죽으면 더 이상 면목이 없단 말이야. 여러분에게 면목이 없어진다. 도망가! 도망가! 짜석아! 날라오지 마! 무서우니까. 왜래 방어가 센 거야, 얘는. 쓸데없이. 짜석도, 짜석 일로 와. 아, 포션 모르고 먹어버렸어. 내 극한의 생존력을 보여줘야 하나. 내가 이때까지 장난치고 있었는데, 어? 지금 너희 메두사 잡는 거 못 봤어? 너 죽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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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야. 저걸로 안 바꿀 거야. 올라가야 하나 보구만. 내가 좀 장난 좀 쳐뒀더니, 어? 이것들이고 난리 났구만, 이거. 봐준 줄도 모르고 임마. 어? 뭐야 얘는. 별의별 애들이 나오네 이진. 포랑포랑 애는 뭐야 얘. 얼굴 없어 얘가. 근데 에스키모인가? 얼굴까지 그냥 아예 추워가지고 감쌌나? 근데 여기는 얼음 지형이 아닌데 이 자식. 하, 이 보스가 얼음 보스란 게 들통났다 너는. 짜석아. 그래서 추워서 이렇게 꽉꽉 입었구나. 짜석. 평타딜로 내가 이기기 힘들지만 마법 관계라면 모르지. 넌 그만아. 너희는 그만아. 너희는 아프단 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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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활만 피하면 돼. 어? 활만 피하면 어떻게든 이길 수 있어. 짜석 오지마. 은근슬쩍 다가오지 마라. 오케이. 피해주고. 아, 얘 뭐야 얘. 너 얕보다 큰일 날 뻔했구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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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들 왜 이렇게 빨라 갑자기. 근데 이동 속도가 여기서부터 어렵다는 게 사실이었군. 전판 왜 이렇게 쉽게 느껴졌는지. 자식들 난이도를 갑자기 올려? 너무하군. 돈이 부족하다. 돈을 먹어야 되지. 죽어, 죽어 좀. 먹을 거 좀 남겨놓을 걸 그랬다. 하, 진짜 이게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나오긴 나오네. 쟤네들. 안돼! 안돼! 자식 절로 가. 마법 볼트! 핫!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오랜만에 공중부양. 오케이. 저리가! 저리가! 질색이야 너희! 어! 오케이! 포션! 감사합니다. 오! 아, 이제 봐라, 이거 봐, 이거 봐. 얼음 스테이지야 분명. 하, 젠장. 젠장할 너무 많다. 젠장할. 눈덩이를 던진다. 얘네가 이제 마법을 쓴다. 자기 지형 아닐까봐. 씨. 녀석도 이거 안 내려와 임마? 내려와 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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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정정당당하게 붙자. 어? 페어플레이 합시다. 안 그래요? 님들아? 오케이. 페어플레이는 페어플레이인데, 야, 너 너무 많다. 헛! 아, 위기의 순간! 넌 뭐야, 임마. 나와줄래, 친구야? 가로지르기! 안 돼! 여기까지 왔는데 죽을 수 없다! 안 돼! 아, 입을 찍었어. 여기까지 왔네, 일단. 오케이. 상점을 들려. 저 거짓했어요. 이 자식아! 포션에 의존하겠다, 이제. 다행이다. 그래도 포션 값은 싸서. 오케이. 또 올게, 아저씨. 간다. 야, 너 왜 이렇게 떼거지로 몰려다녀, 임마? 어?
그렇게 떼거지로 몰려다니지 마. 너 일로와. 한 놈씩 처리한다. 나한테 쳤냐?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임마. 1대1. 너 또 쳤어? 날 또 쳐? 야, 일로와. 일로와. 빠! 빠! 빡툭치기. 스턴 먹이기 있는데? 아, 자석도. 나도 이제, 봐주지 않는다. 짜석아, 야. 내가 콤보 안 써주니까 지금 만만해 보여? 야, 짜석아! 짜석, 짜석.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 미안. 일로와. 미안하다니까. <laughs> 좋아. 오랜만에 나왔다. 구석에서 앙탈 부리기가 아니라 뺨때기. 아. 근데 너희가 평타는 좀 약하다? 나보다 힘 약할걸 너? 자석 바로 반격하는 거 보소? 내가 이 콤보를 잊고 있었는 줄 아냐? 안 썼던 것 뿐이다. 마법 때문에. 대마법사의 본분을 안 잊어버리려고. 놀라. 일로와 임마. 아까 빡통치기 있었거든? 하나 둘 빠! 이거 아니야. 빠! 스턴 매기고 빠! 계속 때리기 이거. 연속 때리기 있다. 조심해라. 야, 넌 뭐 그렇게 좋다고 얼음을 던져야 돼 임마. 나와 나와 나와. 그 방패만 있으면 다냐? 어? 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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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짜석아. 어? 빠! 스턴 매기고 빠! 잘 가라. 오랜만에 평타로 좋은 콤보를 넣었구만. 아, 피가 없는데? 하나 먹자. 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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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야야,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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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이야. 이러는 나자, 이러는 나자, 임마. 어? 이러는 납시다, 내가. 죄송해요. 때려서 미안은 한데, 내가 일어는 나자고. 자석들 일어나니까 이제 눈덩이를 던져도 돼? 난 그럼 공중에서 난다, 이 자석아. 그렇게 치사하게? 나도 그럼 치사하게 해줘? 이렇게 간다, 임마? 어? 어때? 치사하지? 짜스, 짜스. 빡퉁치기, 빡퉁치기.
빡퉁치기! 잘 가라. 야. 야. 야마. 야. 빡퉁치기. 빡퉁치기, 임마. 야. 야, 일어나. 아직 안 끝났어. 짜석아. 나 방금 132 크리가 터졌어, 나한테. 미안해. 야, 얘네 왜 이래 쎄. 빡퉁치기 했는데요. 졌어. 내가 모의로 당했어, 빡퉁치기. 아, 분노의 콤보! 일어나, 일어나. 천천히 잡아줄게. 짜석아, 한 명 한 명씩 잡아주마. 아니다, 너 일로와. 야, 한 명이 시시하니까 2대1 뜨자. 짜석들아, 야, 덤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콤보, 콤보. 일로와, 일로와. 짜석아, 어? 어딜 형한테 덤벼.